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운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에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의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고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멘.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참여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이 부부는 에어컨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신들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까지 시원케 하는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를 구세주로 믿은 이후에 서로 부부간의 신뢰, 서로 사랑, 서로에 대한 감사, 서로에 대한 헌신, 그리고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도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처럼 행복한 가정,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에어컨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는 아덴, 아테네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아테네, 아덴은 철학과 우상의 도시라고 한다면 고린도는 상업과 타락의 도시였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첫 번째 전도해서 열매를 맺었는데 그 열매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부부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했을까요? 바울을 통해 전도해 돼서 예수 믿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그 중에 이 부부 이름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기록했을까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부부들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처럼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이들의 이름을 기록했다. 저는 그렇게 깨달아지고 있습니다. 이 부부는 원래 로마에 살았는데 글라우디오 로마 황제가 유대인 말살 정책을 폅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떠나라! 추방령이 떨어져요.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부는 로마를 떠나 고린도에 도착해, 도착합니다. 그리고 바울을 만났는데 바울과 이 부부의 직업이 똑같아요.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멘.
바울과 이 부부는 천막을 만드는 기술자, 그래서 함께 일하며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 부부가 예수를 구세주로 믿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되지요. 그래서 서로에 대한 헌신, 그리고 신앙 안에서 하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그런 부부가 되어집니다. 이 부부는요, 여러 번 주거 지역을 옮겨 다닙니다. 로마에서 고린도, 고린도에서 에베소, 그리고 에베소에서 다시 로마로 그렇게 계속 어, 옮겨 다닙니다. 아, 그런데 그냥 사업을 위해서 옮겨 다니는 게 아니에요. 바울 사도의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함께 힘을 합치기 위해서 그래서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이 부부를 이렇게 설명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아멘. 바울은 이 부부를 향해 나를 위해 자기 목까지도 내어놓았다. 어떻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죠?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부부가 이사를 다니는 건 한 지역에서, 한 나라 안에서 이사를 다니는 게 아니에요. 나라와 나라를 뛰어넘는, 우리로 이야기하면 이민을 가는 거예요. 이민. 자기 사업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그것도 여러 번 이민을 그렇게 다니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것은요, 이 부부는 항상 성경에 기록될 때에 부부 이름이 함께 나옵니다. 물론 남편이 먼저 나오고 아내가 나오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아내가 먼저 나오고 남편이 뒤에 나오고 그러긴 하지만 항상 어디서나 부부 이름이 함께 등장하고 있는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가?
첫째는 복음을 위한 헌신이 교회와 목회자에 대한 헌신으로 나타나고 있다. 복음을 위한 헌신이 교회와 목회자를 위한 헌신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소원이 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아멘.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 겐그리아를 거쳐 에베소를 갔을 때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함께 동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아멘. 자, 이 고린도전서는요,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면서 쓴 편지예요. 에베소에서. 그런데 여기 이들 부부는 에베소에서 자신의 집을 열고 예배 처소로 내놓고, 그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그 집에 있는 교회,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후에 부부는 박해했던 글라우디오 로마 황제가 죽자 다시 로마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를 위해 로마가 복음화되어야 된다, 이 믿음을 가지고 로마로 가서 로마에서도 자기 집을 교회로, 그래서 주일날 성도들이 자기 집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힘인 것입니다. 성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에, 저는 어제 낮에 남자 집사님이 화요일 날은 이제 식사를 밖에 나가서 합니다. 밖에 나가서 식사하고 오는데 남자 집사님이 교회 입구에 계세요. 하도 반가워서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해서 어, 집사님 너무너무 반갑다 그랬더니 그동안 밀린 헌금을 주정헌금, 선교헌금, 그 다음에 장학헌금, 십일조 헌금, 성탄헌금 등등 밀린 헌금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 참 이렇게 이런 사랑하는, 교회를 사랑하고 목회자를 사랑하는 이것이 초대교회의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주 삼백십삼 년 기독교를 박멸하겠다고 했던 로마 제국이 결국은 두 손 들고 기독교를 공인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렇게 헌신하는 한 분 한 분, 그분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큰데 나를 사용하여 주세요. 내 시간, 내 재능, 내 물질, 내 전부를 사용하여 주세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처럼 우리도 쓰임받게 해주세요. 보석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되어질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행복한 가정, 헌신된 부부가 되는 비결, 말씀입니다. 말씀에, 말씀으로 무장, 말씀으로 무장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니라. 아멘. 여기 그가는 아볼로입니다. 이 아볼로는요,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난 유대인인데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였어요. 일찍이 주님의 도를 배웠어요. 그가 와서 에베소에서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말합니다. 가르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아볼로가 전하는 이 복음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굉장히 논리적이기도 하고 또 열정적이기도 하고, 그런데 뭔가 빠져 있어요. 복음이 결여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를 조용히 불러다가 그 부분을 어, 가르칩니다. 어떤 부분? 물론 성경에는 자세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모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전해주는 거예요. 왜 전해줘요? 아볼로가 이 복음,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더 무장되어지면 놀랍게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는 그 이후에 놀랍게 변화돼서 아가야에 가서 믿는 자들에게 큰 유익을 끼치고 힘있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유대인들의 말을 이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부, 이 부부가 복음의 확신이 서, 확실히 서 있었기 때문에 아볼로에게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이 말씀이 결국은 이 부부를 더 행복한 부부가 되게 했고 더 쓰임받게 한 그런 부부가 되도록 만들어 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부부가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었던 것도 말씀으로 훈련되었기 때문에 자기의 집을 내어놓으면서 헌신할 수 있었던 것도 말씀으로 무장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바울을 통해서 이 부부는 잘 훈련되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믿음 안에서 바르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좀 더 의로워지고 싶습니까? 온전한 그리스도인, 거룩한 주님의 성품을 닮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선한 일을 할 능력을 갖추기를 원하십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처럼 되고 싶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성경을 필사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말씀을 쓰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마음판에 새기면서 아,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퇴치되게 하시고 확진자가 급격하게 줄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노력해서 그래서 주님이여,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그날이 어서 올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처럼 그렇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분 한 분 하나님 기억하시고 안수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 연약함, 어둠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질병에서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지고 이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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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